여러분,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제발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이티 마스터 최성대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줌 카메라 사용법 중에서 일부인 줌필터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. 영상을 이제 회의를 하시다 보면 내 얼굴을 보여줘야 되는 상황, 그리고 내 화면을 보여줘야 되는 상황이 올 텐데요. 그럴 때 좀 어둡게 나오거나 좀 색상이 우중충하게 나올 때 필터를 이용해서 그런 부분을 좀 보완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알려드릴 텐데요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공감 그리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먼저 저는 지금 네, 컴퓨터 고양이 화면을 띄워놓고 있고요. 이거를 얼굴로 인식을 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. 뭐 얼굴로 정확하게 인식을 하진 않겠지만 그래서 그렇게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일단은 이 아래쪽에 보시면 비디오 중지 옆에 이렇게 네, 추가 옵션을 뜰 수가 있는 화살표가 있습니다. 이걸 눌러주시면 여기서 비디오 설정, 비디오 필터 선택이라 나오는데 이 비디오 필터 선택을 눌러주세요. 나오면 이제 여기서 체크하실 부분은 요 위에가 이제 색상입니다. 이렇게 하시면 색상이 좀 더 바뀌죠? 이렇게 이걸 눌러 보시면서 좀 내 화면에 잘 맞는 색상, 저는 이 지금 검으로 체크한 게 좀 더 잘 표현이 되죠. 예, 선명하게 보이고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체크를 해 놓을 텐데 어, 각자 본인의 화면에 따라서 이것만 설정해 주셔도 네, 좀 분위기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것들은 회의에서 하기는 어려우실 거예요. 회의에서 하기는 어려우신데 전체적으로 줌을 이용해서 누군가를 만나거나 할 때는 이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것들은 내 얼굴에 적용이 되는 거예요. 지금은 이제 고양이라서 얼굴 형태를 제대로 인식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안경이 좀 다른 위치에 있는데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. 뭐 내 얼굴을 가리고 예를 들어서 유튜브를, 유튜브나 아니면은 누군가랑 얘기를 하고 싶은데 얼굴을 굳이 드러내지 않아도 되는 회의다, 강의다, 이런 경우에는 뭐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요 사이에 눈만 보이기 때문에 예, 뭐 아는 사람들이 보면 누군지 알 수 있겠지만 그래도 많이 가려지는 편에 속합니다. 그리고 이거 말고도 스튜디오 효과라 그래서 스튜디오 효과에 보시면 눈썹을 할 수 있거나 일단 이 부분은 좀 없애보고요. 예, 눈썹 문신이라든지 아니면은 눈썹 문신에 대한 색상도 바꿀 수가 있고요. 코수염도 낼 수가 있습니다. 네, 지금 여기서는 예, 얼굴에서 그 코에, 코를 인식을 못해서 예, 나왔다 말았다 하는데 어, 실제 본인 얼굴을 이제 대시고 하시다 보면 네, 좀 확연하게 바뀌는 부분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어, 불투명도를 아래쪽으로 하게 되면 색상이 점점 옅어지고요. 네, 잘 안 보이게 되고요. 불투명도를 위쪽으로 하게 되면 더 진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을 거예요.
입술 색깔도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불투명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것들을 다 다시 없애고 싶다 그러면 어, 여기서 해지를 해도 여기 그 스튜디오 효과에서 나온 것들은 그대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것도 꼭 다 맨 끝에 예, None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을 클릭하셔서 다 해지를 해주시면 되고요. 음, 향후 모든 회의에 적용을 하게 되면 앞으로 회의 들어갈 때마다 설정된 값이 그대로 나오게 돼요. 그래서 어, 회의를 여러 군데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것은 체크를 해지해 주시는 게 좀 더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비디오 필터에 대한 부분 네, 알아봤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네, 구독, 그리고 좋아요, 공감, 그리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여러분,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제발.